이 사진을 보라. SNS 곳곳에서 상습 정체 구간인 서울 남산터널을 지나는 차량 운전자들의 불만이 쏟아지는 모습. 보통은 돈을 내는 유료도로는 통행량이 다른 곳보다 적은 편일 텐데 남산터널은 왜 이럴까? 유튜브 댓글로 남산터널은 차가 막혀서 빠르게 가지도 못하는데 왜 아직도 요금을 받는지 알아봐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결론부터 말하면 남산터널의 현재 통행료는 돈을 내고 빨리 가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유료 민자도로의 통행료와는 목적이 다르다. 이게 남산터널 통행료는 혼잡 통행료라는 건데, 그러니까 구십 년대 중반에 만들 때는 남산터널을 이용하는 이들이 차량 통행료의 부담을 느껴서 차를 끌고 나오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이었다고 한다. 아무튼 개념상 유료 터널과는 차이가 있다는 건데, 취재를 하다 보니까 삼십 년이 지난 지금에는 당초 목적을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현재 제도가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 도심으로 들어가는 루트 중엔 남산터널만 이런 방식으로 돈을 받고 있다. 이걸 이해하려면 우선 제도 역사부터 봐야 한다. 서울시는 천구백구십육 년 조례를 만들고 그해 십일월부터 남산 일, 삼 호 터널에 혼잡 통행료를 도입했다. 혼잡 통행료는 이천 원씩 부과됐는데 기존 남산 터널에서 받던 통행료가 백 원 수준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십 배 상승한 수준이었다. 구십 년대 많이 올랐다는 짜장면 가격이 그때 대략 이천육백 원쯤이었다. 당시 광화문 도심 교통량이 도로 증설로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늘어나자 우선 도심과 강남을 잇는 주요 도로인 남산 터널부터 손을 댄 거였다. 일 호 터널은 강남역, 신사역 등이 위치한 강남대로에서부터 한남대교를 거쳐 을지로 이가를 최단거리로, 삼 호 터널은 서초역부터 서울시청까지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루트다. 이렇게 확 올린 이유도 부담을 줘서 차를 끌고 나오지 말라는 취지였다고 보면 이해가 된다. 또한 동대문 쪽으로 이어져서 도심 지역으로 직결되지 않은 이 호 터널의 경우엔 혼잡 통행료가 도입되지 않았다. 도입 당시에도 반대 여론이 적지 않았고 이후 확대는커녕 폐지 요구가 꾸준히 나왔다. 통행료 인상도 이루어지지 못했다. 결국 서울시는 이천이십삼 년 한 가지 실험을 했는데 도심에서 강남 방향으로 나갈 때는 통행료를 면제해도 교통 혼잡에 큰 영향이 없다는 결과가 나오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도심으로 진입할 때 통행료는 그대로 두고 도심에서 외곽으로 나갈 때 혼잡 통행료를 면제했다. 하지만 논란은 계속되고 있다. 핵심은 지금 남산터널 혼잡 통행료가 혼잡 관리라는 목적을 제대로 달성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다. 우선 도심으로 들어가는 게 남산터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진입로는 수없이 많은데 혼잡 관리를 명목으로 남산 일, 삼 호 터널만 막는 게 타당하냐는 것이다. 당장 서부권이나 동부권 등에서 진입하는 차량을 막는 데는 효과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서울의 도심 구조도 바뀌었다. 천구백구십육 년과 달리 현재는 광화문뿐 아니라 여의도와 강남까지 삼 도심 구조로 자리 잡았는데 정작 여의도와 강남 지역에 들어갈 땐 별도의 혼잡 통행료를 받지 않는다. 운전자들 사이에서 형평성의 논란이 안 나오면 이상한 셈. 물론 혼잡 통행료는 세계적 추세다. 예를 들어 뉴욕은 심각한 교통체증으로 악명이 높은데 결국 맨해튼 진입 승용차를 대상으로 최대 구 달러의 혼잡 통행료를 도입했다. 다만 주요 도시들 중에 서울처럼 선형으로 혼잡 통행료를 부과하는 곳은 드물다. 대체로 구역 단위로 혼잡 통행료를 부과한다. 결국 수십 년간 이어지고 있는 혼잡 통행료 논란을 끝내기 위해선 선택지는 둘 중에 하나다. 다른 주요 도시처럼 도심구역 전반으로 혼잡 통행료 정책을 확장하거나 아니면 아예 남산터널 혼잡 통행료를 폐지해서 모순적인 상황을 해결해야 한다. 하지만 서울시는 두 가지 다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응?
통행료를 안 받게 되면 정체가 벌어진다는 것을 아는 상태에서 혼잡 통행료를 형평성 문제 하나만으로 폐지를 한다는 것도 또 다른 문제라고 봅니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섬에 짓는 공항은 왜 만드는 건지 궁금하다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